자, 이 고환의 아들들이 아버지의 성품을 닮았다면 참 좋았겠지만 안타깝게도 좀 다른 모습을 많이 보입니다. 굉장히 풍채가 뛰어났다, 그러니까 잘생겼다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이렇게 어머니가 선비족 출신이잖아요. 그래서 이 선비족이 좀 피부가 백옥처럼 좀 하얗다, 뭐 그런 모습인가 봐요. 그래서 백부선비의 모습을 보였다고 합니다. 오백삼십오 년, 자, 이 녀석의 이제 막장 이야기로 좀 넘어가 보는데요. 고환이 아무래도 서희와의 전투도 해야 되고 이러니까 너무 바빠서 집안일에 신경을 좀 못 쓰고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고환의 첩 중에서 정대거라는 여인이 있었는데 이 고징과 눈이 맞아서 둘이 간통을 한 겁니다. 아버지의 첩과. 그러니까 이게 또 여종이 고발을 해서 이게 들통이 난 거예요. 그러니까 고환이 너무 화가 나서 이 어린 놈이 이러면서 고징에게 백 대의 장을 쳐서 유폐를 시키고, 어머니 누소군이 달려와서 아들의, 아들을 만나게 해달라 뭐 해도 누소군도 못 만나게 하고 막 너무 화가 났었나 봐요. 그랬었는데 그래서 하, 이놈 싹수가 노랗다 하면서 얘를 폐위시킬까까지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사마자여라는 사람이 누소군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이 마음을 누그러뜨리는데요. 여기서 이제 왕비는, 그러니까 누소군은 왕과 머리카락을 매어 이게 부인이 되었고, 부모님의 재산으로 이 왕을 받들어 모셨으며, 또 왕께서 회삭에서 장형을 맞고 오셨을 때 밤낮으로 간호를 해서 모셨고, 그리고 갈적을 피해서 병주로 도주를 해서 가난해지니까 직접 말똥으로 불을 지피고 스스로 가죽신을 지어서 생활을 하셨으니 그 은의를 어찌 잊을 수 있겠습니까 하면서 이 누소군을 봐서라도 고징을 좀 용서해라 라는 설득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조강지처 누소군이 맏아들이 잘못되면 얼마나 이거 마음이 아프겠냐 하면서 용서를 해야 된다라고 주장을 하자, 아이고 마음이 약해진 고환이 결국은 고징을 용서했으니, 그러니까 어머니 덕에 폐위당하지 않게 된 것이죠. 고징은 정말 여인을 좋아하는 인물로서 아버지가 살아계셨을 때도 이렇게 아버지의 첩과 통정을 했고, 아버지 사후에는 또 다른 아버지의 첩과 정을 통했고, 제가 앞에서 유연에서 온 공주가 있다고 했었잖아요. 연영공주를 자신의 첩으로 삼기도 합니다. 하지만 또 다른 면들도 있겠죠. 자, 오백삼십육 년 이제 열다섯 살이 된 고징은 아버지와 함께 아버지의 군사적 막부인 진양에 머물러 있었는데 저를 업성으로 보내주십시오. 가서 정부의 일을 맡아서 해보고 싶습니다. 라는 청을 넣습니다. 고환이 야, 너 어린데 가서 뭘 하겠어 라면서 이것을 거부하려고 했는데 손건이 아유, 그래도 태장님이, 태자님께서 이런저런 경험을 할 수 있게 해주시는 것이 좋지 않겠습니까? 하면서 그를 업성으로 보내게 합니다. 고징은 선천적으로 좀 난폭하고 좀 거친 면이 있었는데요. 또 다른 면으로는 유능한 통치자의 면모를 보이기도 했다고 합니다. 이 자치통감 기록에 따르면요. 동이에서 고징을 서비부 상서로 삼으니 비로소 최량의 연로 제도를 고쳐 현명하고 능력 있는 인재들을 가려 뽑았고 상서랑을 도태시키고 인품과 지위가 있는 인재를 잘 가려 뽑아 그들로 충당했다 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전에는 그러니까 경력 쌓이면 그대로 뭐 승진이 되는 그런 어떤 제도로, 제도가 있어서 그게 이제 부패의 원인이 되었어요. 그런데 그 제도를 좀 고쳐서 능력이 특출한 자, 능력을 보여주는 사람들을 우선 승진시키는 그런 방식으로 인재 등용 정책을 바꿨다는 겁니다. 그리고 오백사십 년 고징은 지금 동이의 황제가 효정제이죠. 이 효정제의 여동생인 풍익장공주와 혼인을 하면서 이제 황제의 여동생과 혼인을 한 거니까 이제 후계자의 자리를 더 탄탄하게 다지게 됩니다. 자, 그런데 오백사십삼 년 고징과 그의 신복인 최섬 때문에 장수 고중밀이 반란을 일으키는 어떤 사건이 벌어지게 돼요. 일단 고중밀과 최섬이 서로 대립하는 관계였는데 최섬의 누이가 고중밀에게 시집을 갔어요. 그런데 이 그 누이를 버린 거예요, 고중밀이. 그러면서 감히 내 누이를 버려! 이러면서 두 사람의 관계가 벌어지게 됩니다. 그러면서 최섬이 고중밀의 잘못을 찾으려고 눈에 불을 켜고 있었는데 그런 와중에 이 고중밀의 새로운 아내, 다시 결혼한 아내 이름이 이창희인데요. 너무 예쁜 거예요. 그런데 이 이창희를 본 고징, 여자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아니 이렇게 아름다운 여인이 하면서 그녀를 겁탈하려고 한 사건이 벌어집니다. 그런데 이게 중간에서 최섬이 뭔가 역할을 한 게 아닌가, 이창희를 이렇게 오게 했다거나 그런 역할을 한 게 아닌가 싶은데요. 이때 이창희가 완강하게 거부를 해서 뭐 옷이 찢어진 채로 도망을 가게 됐고 남편인 고중밀이 이것을 알게 됩니다. 자, 자기 아내를 겁탈하려고 했던 주군이라면 모실 수 있을까요? 아니겠죠. 고중밀은 이제 최섬 고징과는 같은 길을 갈 수 없다라는 판단을 하게 됐고 당시 북예주 자사를 맡고 있고 이 북예주의 수도 호래가 있었는데 이것을 서위에게 넘겨주겠다고 하면서 서위로 넘어가 버립니다. 그러니까 우문태는 무조건 thank you죠. 아이고 어서와 하면서 맞았을 거고요. 그러면서 군사를 이끌고 와서 이 전투가 벌어지는데 이것이 앞에 잠깐 언급했던 망산 전투입니다. 자, 이 망산 전투는 지금 호중밀이 서희에게 넘긴 그 호래 그리고 낙양에서 동이군과 서희군이 맞대어서 이 엄청나게 전투를 벌였는데 이때 우문태도 고환도 거의 죽을 뻔한 위기까지 있었는데요. 다행히 고환이 우문태를 막아내었고 동이는 동이가 다시 이 호래를 함락하게 되면서 일단 이 전투는 일단락이 됩니다. 그리고 고중밀의 아내였던 이창희는 업성으로 보내져서 결국 고징의 첩이 되었다고 합니다. 자, 고징은 누구보다도 강력한 힘을 가지게 되었고 이 강력한 힘을 보여주는 데에 대한 어떤 망설임이 없었습니다. 한 번은 고환의 도독 부장사로 굉장히 성실하고 공손해서 고환의 신임을 얻고 있었던 신복 중에 손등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런데 아, 고환에게는 굉장히 공손했는데 고징을 좀 만만하게 봤는지 고징을 보고 인사를 하지 않는 겁니다. 그러자 고징이 저 건방진 놈, 음, 나를 보고도 인사를 하지 않아? 하면서 명령을 내려서 곧바로 목을 쳐버립니다. 그리고 또 이 사마자여 앞에 한번 등장을 했었죠. 자복야에 임명이 되며, 되어서 이 조정일을 맡고 있었던 사마자여가 이렇게 뇌물을 받은 것이 들킨 사건이 일어났는데 이 사마자여를 감옥에 넣어버립니다. 사마자여는 앞에서 고징이 아버지 첩과 놀아나서 고환의 눈에 눈밖에 났을 때 이 용서를 받을 수 있게 도움을 줬었잖아요. 그러면 뭔가 살짝 눈을 감아줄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가차없이 벌을 내렸고 여기에서 깜짝 놀란 사마자여가 하룻밤에 머리카락이 백발로 변해버렸다고 해요. 자, 그러자 고환이 자신의 공신들, 그러니까 뭐 처음부터 같이 했던 옛 친구들이라고 해야 되겠죠. 이들에게 공들은 되도록 내 아들을 피하도록 하시오라는 말을 했다고 합니다. 사실 고징은 아버지와 평생을 같이한 이 공신들을 누르지 않으면 내 지위가 똑바로 설 수 없다라고 판단을 해서 아마 이런 일을 벌인 게 아닌가 싶어, 싶고요. 고환 역시 이런 아들의 모습을 보고 아, 요놈 요놈 내가 앞에서 패하려고 했는데 의외로 잘하는데? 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러다 앞에서 언급한 것처럼 고환이 병이 들어서 죽기 직전에 고징을 진양으로 불러서 내가 내 업무가 이런 이런 것들이 있으니 이제 네가 다 맡아서 해야 돼, 잘해봐 라고 하면서 마지막으로 여러 가지 당부의 말을 남기는데요. 일단 자신이 크게 믿고 신뢰하고 있는 신하들의 명단을 주면서 이들을 잘 쓰도록 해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런데 그때 고징이 당시 황하 이남을 다스리고 있던 후경. 자, 이 인물은 좀 기억해 두시면 좋겠죠. 후경이 워낙 이 오만방자한 모습을 보여서 아, 저놈 조만간 일 치르겠는데 하고 의심을 하고 있었고, 고환 역시 이를 느끼고 있었어요. 그래서 만약에 후경이 반란을 일으킨다면 후경을 치는데 모용소종을 앞장 세워라 라고 말을 합니다. 모용소종 앞에서 살짝 등장을 했던 인물이긴 한데 고환은 사실 이 인물을 크게 쓰지 못했어요. 여러 가지 이유로. 하지만 이 인물이 아주 유능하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에 내 아들에 의해서 널리 쓰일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서 아들을 위한 칼로 남겨두었던 겁니다. 자, 그리고 자, 네가 다 상황 정리를 하고 정권을 휘어잡기 전까지는 내가 죽, 죽더라도 상을 치르지 말라라고 일단 당부를 하죠. 자, 그리고 아버지가 딱 사망을 했는데 아버지 유언대로 고징은 일단 아버지 죽임, 죽음을 숨기고 업성에서 효정제와 이제 술을 마시고 춤을 추며 막 주흥을 즐기면서 아무 일 없는 것처럼 행동을 합니다. 그리고 만반의 조치를 딱 다 취해서 정권을 잡은 다음 진양으로 가서 이제 아버지의 상을 치르게 되죠. 자, 그렇게 이제 고환의 뒤를 이어 고징이 동이의 실력자가 됩니다. 그런데 역시나 염려대로 고환이 사망을 했다는 소식을 듣고 후경이 하남에서 반기를 들게 되는데요. 일단 고징은 한괴라는 인물에게 명령을 내려서 가서 후경을 좀 음, 토벌하고 와라 라고 보냅니다. 자, 그래서 처음에는 후경의 군대를 잘 제압을 하는 듯 했는데 후경이 굉장히 교활한 인물이죠. 그래서 서주의 도움을 요청합니다. 내가 한 네 개 정도 되는 그 주를 떼줄게요. 그러니까 저 좀 도와주시죠 해서 이 서희의 군대가 이 후경을 도와주러 오게 돼요. 그래서 이 전투를 제대로 치루, 치르지도 못하고 한괴가 다시 후퇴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후경과 서희의 관계가 또 어떻게 틀어지면서 다시 서희의 부대가 철수를 하죠. 그러면 후경은 이제 굉장히 불리한 입장이 되는 건데 제가 교활한 인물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이 서희와 접촉을 하면서 동시에 양조, 양나라의 양무제와도 접촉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 하남 땅을 바치고 어, 황제께 항복을 하겠습니다 라는 항복서를 보내니까 양무제가 기분이 좋아서 조카 소연명을 시켜서 후경을 도와주게 했으니 이 양조의 군사가 또 파견되어 온 겁니다. 자, 그러자 후경은 드디어 아버지가 자신을 위해 남겨준 칼 모용소종을 보내서 이를 막게 했으니 후경은 대패를 하게 되었고요. 이후에 또 후경이 굉장히 재미있는 홍보, 행보를 보이는데 제가 양조의 양무제 이야기를 할 거거든요. 그때 이 후경과 양무제 이야기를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후경의 반란을 진압하게 되었네요.
고환은 살아생전에 어, 허수아비 황제이긴 하지만 효정제 원선견에게 예를 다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런데 고징은 그러지 않아요. 일단은 효정제가 너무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효정제가 허수아비 황제이긴 하지만 굉장히 용모도 좋고 행동거지도 황제답게 굉장히 점잖고 이러니까 사람들이 다 아, 역시 우리 황제님은 진짜 황제감인데 시대를, 시대를 잘못 타고 나셨어 하면서 이런 말을 하니까 이 효정제가 더 싫은 거예요. 그래서 중서학문랑 책에서를 시켜서 효정제가 뭔 딴짓할지 모르니까 감시 잘해 하면서 계속 감시를 하고 일거수일투족을 다 낱낱이 보고하게 합니다. 자, 한 번은 효정제가 업성 동교에 나가서 사냥을 하고 있었는데요. 막 혼자서 말을 좀, 어, 세게 좀 달렸나 봐요. 그러니까 뒤에 있던 따르던 이들이 그렇게 빨리 나가지 마시오. 대장군이 싫어합니다. 그러니까 황제가 그렇게 혼자 가버리면 고징이 싫어하니까 단독 행동하지 마라 라고 소리를 친 겁니다. 자, 그리고 사냥이 끝난 연회 자리에서 원래 황제 앞에 술을 올릴 때는 무릎 꿇고 이렇게 올려야 되는 거 아시죠? 자, 그런데 큰 잔에 술을 가득 부어서 무릎도 꿇지 않은 채로 그대로 코앞에 딱 들이밀면서 신 고징의 이, 이 술을 드립니다. 이거 다 마시길 청합니다. 이러는 거예요. 효정제 입장에서는 뭐 이런 놈이 라는 생각이 들 거잖아요. 그래서 자고로 망하지 않는 나라는 없소. 그렇지만 짐이 이렇게 살아간들 무슨 의미가 있겠소 하면서 그 술잔을 거부합니다. 그러니까 고징이 아, 아니 내 술잔을 지금 거부해? 아, 내 체면 다 구겨? 하면서 너무 화가 나서 막 욕을 합니다. 짐, 짐, 무슨 개떡 같은 짐인가? 감히 내 앞에서 어? 짐 따위에 말을 하는가? 하면서 말이죠. 그리고 벌떡 일어나서 황제를 감시하게 했던 그 책에서에게 이리 와! 황제를 때려! 하면서 주먹으로 세 대를 때리게 합니다. 황제를 때리다니 이건 너무 충격적인 일이 일어난 거예요. 자, 그런데 이제 다음 날이 되니까 술이 깼을 거잖아요. 그래서 아우, 나 너무 심한 것 같아. 그래도 황제인데 아, 그렇게 대하는 건 좀 남들 보기 안 좋았던 것 같아 라고 생각한 고징이 책에서를 보내서 효정제에게 사죄를 하게 합니다. 그러니까 효정제가 겉으로는 괜찮소 괜찮소 하면서 오히려 비단 사백 피를 책에서에게 상으로 내리는 거예요. 하지만 괜찮을 리가 없잖아요. 서럽고 분하고 도저히 참을 수 없다라고 생각을 했겠죠. 그래서 시강순제, 그 다음에 뭐 사분왕중 원근, 그리고 화사랑 원대기 등과 모의를 해서 우리 고징 죽이자, 참을 수 없다라고 모의를 했는데 이 모의는 경호군에게 들키고 맙니다. 너무나 화가 난 고징이 효정제를 찾아가죠. 폐하는 왜 모반을 하는 거예요? 우리 모, 우리 부자는 나라를 위해서 충성을 다했는데 뭘 잘못했다고 그런 짓을 벌인단 말이요! 하고 막 소리를 치고는 이건 필시 어? 그 좌우에 있는 그 비빈들이 부추겨서 이런 일이 일어난 것이니 그들을 다 죽여버리겠소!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자 효정제가 네 이놈! 자고로 신하가 임금을 모반했다는 말은 있어도 임금이 신하를 모반했다, 모반했다는 말은 없다. 니놈이 모반을 하면서 도리어 짐에게 죄를 씌우느냐? 내 목숨도 아깝지 않거늘 희빈들을 죽인다고 내가 무서워할 줄 아느냐? 어, 나를 죽, 나를 죽이려 하거든. 어, 빨리 죽여라! 뭐 하면서 또 막 소리를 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아무리 허수아비 황제라도 이렇게 황제에게 너무 무례하게 대하는 모습을 보이는 건 남들에게 좋지 않죠. 그래서 일단은 아휴, 제가 너무 흥분했나 봅니다. 죄송합니다 하면서 고개를 숙여서 사죄를 하고는 우리 하회하는 장을 좀 가져봅시다 하면서 밤새도록 함께 술을 마시게 되는데요. 그러면서 이 사건이 일단락 되었는가 싶었지만, 자, 꿍꿍이가 있었던 고징은 사흘 후에 효정제를 유폐시켜버리고 효정제의, 효정제를 도왔던 그 앞에 그 순제 원근, 그 원대기 이 신하들을 다 역모죄를 씌워서 저작거리에서 목을 베어버립니다. 그리고 고징은 내가 언제까지 허수아비 황제 밑에서 있을 거야. 내가 황제 해야지 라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오백사십구 년 빨리 태자를 책봉해라면서 주청을 올리게 되는데요. 고징이 태자를 책봉해라는 것은 나, 남 말고 나, 나, 나 좀 태자 책봉해라는 얘기잖아요. 그런데 그런 은근한 협박에도 굴하지 않고 자신의 황자 원장인을 태자로 올립니다. 너무나 화가 났던 고징이 대신들을 다 둘러, 다 불러 모아서 이 선양을 받을 수 있는 계책을 빨리 내놔라 하면서 막 소리를 질러요. 자, 그때 이 고징의 집에 난경이라는 이름의 요리사가 있는데 어, 주안상을 가지고 왔습니다 하면서 밖에서 안으로 들어오려고 하는 거예요. 자, 일단 이 난경은 양나라 대장인 난흠의 아들인데 동이와 양나라가 전쟁을 벌였을 때 난경이 포로로 잡혀옵니다. 그리고 이 고징의 집에서 요리사로 일을 하게 된 거예요. 그런데 아버지 난흠이 막 돈을 많이 주면서 제 아들을 제발 데려갈 수 있게 해주십시오 라고 했는데 고징이 싫거든, 나 걔 요리하는 거 마음에 들거든 하면서 보내지를 않았고, 난경이 다시 한번 자신을 풀어달라고 했을 때 또 막 거절을 하면서 이번에는 곤장까지 막 때립니다. 그리고는 다시 한번 그런 얘기를 했다가는 너를 죽여버리겠다라는 협박을 했죠. 자, 그러니 당연히 원한을 품었겠죠. 그래서 난경이 자신과 뜻을 같이 하는 여섯 명의 주변 친구들과 함께 이 고징 죽여버리겠어 하면서 암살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자, 그런 생각을 하고 있던 그 시기 속내를 숨기고 이제 음식을 가지고 왔는데 밖에 서 있었는데 고징이 못 들어오게 막고는, 아, 내가 어제 꿈을 꿨는데 저 밖에 서 있는 저자가 나를 칼로 베는 그런 꿈을 꿨다. 아, 하루빨리 저자를 죽여버려야겠다 라는 말을 하는 겁니다. 난경이 깜짝 놀라서 어, 더 머뭇거렸다간 안 되겠다. 바로 오늘이 그날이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다시 가서 이제 접시 밑에다가 칼을 이렇게 숨겨요. 그리고는 들어오라고 말도 안 했는데 다시 한번 안으로 들어와서는 식사를 하십시오 하면서 얘기를 하는 겁니다. 고징이 아니 내가 먹을 것을 가져오라고 하지도 않았는데 왜 가지고 들어왔느냐 하고 막 소리를 지르자 난경이 접시 밑에 숨겨 놓았던 칼을 딱 꺼내면서 너를 죽이러 들어왔다 라고 외치는 거예요. 그래서 고징이 깜짝 놀라서 도망을 가려고 했는데 이제 발에 끈이 걸려서 넘어졌고, 그리고 도망갈 곳이 없어지자 침대 밑에 막 기어 들어가서 숨었는데 난경이 침대를 막 집어 던지면서 칼을 계속 휘두르는 겁니다. 그리고 함께 모의했던 그 친구들이 있죠. 그 친구들이 합심해서 다른 대신들, 경호병들을 막 막으면서 결투를 벌였고, 이때 책에서는 혼자 화장실에 숨어서 막 벌벌 떨고 있었어요. 자, 이것은 오백사십구 년 팔월에 일어난 일이고요. 고징은 이렇게 요리사 난경의 칼에 어이없이 살해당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첫째 아들 고징 이야기 끝났습니다.